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30장 12절에서 24절입니다. 초등학교를 다니는 자녀를 둔 부모님이 계셨습니다. 자녀가 학교를 다녀와서 선물을 줍니다. 아니 이게 웬 거냐 물으니 하는 말이 선생님이 장기자랑을 하면 선물을 주신다고 하기에 손을 번쩍 들고 제가 하겠다고 했죠. 그래서 받아온 선물입니다. 받으세요. 아니 선물을 받은 사람이 선물을 써야지 왜 부모인 나에게 주느냐 물으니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이 말하는 순간 내가 부모님을 기쁘시게 하겠다는 마음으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이 말에 그 부모는 감동 또 감동을 받게 되었습니다. 마냥 어린아이인 줄 알았는데 어른 사이 생각하는 것이 제법 어른스러워졌으니 말이죠. 어린아이는 자기만 챙기기 쉬운 미숙함이 있는데 부모를 기쁘시게 하겠다고 자청하여 장기자랑을 했다고 하니 대견하기가 그지없었다는 것입니다. 성숙과 미성숙의 차이는 자기중심적이냐 상대방 중심적인가를 보면 알 수가 있죠. 어느 어머니가 생일을 맞이하게 되었죠. 유치원 다니는 막내가 생일 선물을 준비했는데 그것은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을 선물로 준비했다는 것입니다. 엄마도 그것을 꽤나 좋아할 것이라고 말이죠. 그러나 큰아들의 선물은 화장품이었습니다. 어머니에게 꼭 필요한 것 같아서 말이죠. 이렇듯 큰아들은 어머니가 무엇을 원하는가를 알아서 선물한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어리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데는 안중이 없습니다. 오로지 자기를 기뻐하는 데 삶을 살게 되며 이는 반드시 죄악된 삶으로 흐르게 되죠. 그러나 성숙한 신앙은 이와는 다르게 되어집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온 관심을 두게 된다는 것이죠. 나 중심이 아닌 하나님의 중심으로 중심이 이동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배요, 기도요, 삶입니다. 이는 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다 귀한데 더더욱 중요한 것을 꼽으라면 단연 1순위는 삶입니다. 만약 제사를 드리는데 형제에게 원망 드린 일이 생각나면 예배를 중단하고 먼저 가서 화해하라고 주님이 가르치지 않았습니까? 이는 예배도 귀하지만 더더욱 귀한 것은 말씀에 합당한 삶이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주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라고 하셨습니다. 빛과 소금의 삶은 선한 행실로 모든 사람이 그 선한 삶으로 인해 사람들이 칭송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고 하는 말씀이죠. 미가 선지자는 미가서 6장 6절에서 8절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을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수양이나 만만의 강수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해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를 인하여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이 오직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하나님은 제사를 기뻐하시기보다는 우리의 삶을 받으신다는 것이죠. 그러나 사람들은 제사를 잘 드리고 기도하면 할 도리 다 했다고 프리하게 자유분방하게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데는 전혀 관심을 두지 않고 말이죠. 그러니 죄악으로 가득 찬 이중적인 모습을 보이게 되어집니다. 이런 모습을 하나님은 역겨워하시죠. 이사야 1장 13절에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나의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이사야 1장 15절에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눈을 가리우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이 피가 가득함이라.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사야 1장 5절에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더욱더욱 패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것이 없고 온통 상처투성이라고 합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은 12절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창생은 중하도다 하십니다. 그들의 죄악된 삶으로 인한 징계로 인해 상처투성이라는 겁니다. 강대국에 얻어맞고 죄로 인해 하나님께 얻어맞은 가련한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지 않은 결과가 그들을 이렇게 불행케 만들었습니다. 예배도 귀하고 기도도 귀하고 봉사 헌신 다 귀합니다. 그러나 더더욱 귀한 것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데 초점을 둔 하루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할렐루야.